안녕하세요. 돈 아껴주는 금융 꿀팁입니다. 여러분, 매달 꼬박꼬박 내는 보험료 정말 나를 위한 투자가 맞을까요? 혹시 나도 모르게 내 돈을 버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은 이것만큼은 절대 가입하면 안 된다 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보험 세 가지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5분만 보시면 평생 수백, 수천만 원을 아끼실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는 바로 종신보험입니다. 10년만 내시면 원금 이상 돌려받고 비과세 혜택도 있어요. 이런 말 들어보셨죠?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지만 사실 종신보험은 저축이 아니라 사망 시 유족에게 보험금을 주는 사망보장 상품입니다. 문제는 여러분이 낸 보험료에서 어마어마한 사업비를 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10년 안에 해지하면 원금은커녕 낸 돈의 반토막도 못 건지는 경우가 허다해요. 만약 저축이나 노후 자금이 목적이라면 종신보험 대신 은행 적금이나 ETF 펀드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사망보장이 필요하다면 훨씬 저렴한 정기보험을 알아보시고요. 꼭 기억하세요. 종신보험은 저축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 CI Critical Illness 보험입니다. 이름은 중대한 질병을 보장해준다니 든든해 보이죠? 하지만 바로 그 중대한이라는 단어가 함정입니다. 예를 들어 CI 보험에서 말하는 중대한 뇌졸중은 그냥 뇌졸중 진단을 받는 게 아니라 영구적인 신경학적 결손이 남아야 보험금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암도 마찬가지로 초기 암이나 경계성 종양은 보장에서 제외되거나 아주 적은 금액만 지급되죠. 아파서 보험금을 청구했는데 약관상 중대한 상태는 아니시네요 라는 답변을 들으면 얼마나 허탈할까요? CI 보험 대신 암, 뇌, 심장질환 진단 시 조건 없이 바로 보험금을 주는 일반암 진단비, 노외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질환 마지막 세 번째는 갱신형 보험입니다. 월 1, 2만 원으로 암 진단비 5천만 원 보장. 굉장히 솔깃하죠? 하지만 여기엔 무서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갱신형 보험은 3년, 5년, 10년마다 보험료가 계속 오르는 구조입니다. 젊을 땐 싸지만 진짜 보험이 필요한 60대, 70대가 되면 보험료가 감당 못할 수준으로 폭등해요. 결국 비싼 보험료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해지하게 되죠. 정작 필요할 때 못 쓰는 보험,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20, 30년 이상 길게 가져갈 보험이라면 처음엔 좀 비싸도 만기까지 보험료가 오르지 않는 비갱신형으로 준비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내 돈을 지키는 길입니다. 자, 오늘 정리해볼까요? 저축으로 오해하기 쉬운 종신보험, 조건이 까다로운 CI보험, 노후의 보험료 폭탄이 되는 갱신형 보험, 이 세 가지는 가입 전에 반드시, 정말 반드시 다시 한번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이미 가입하셨다고요? 너무 걱정 마시고 내 보험 증권을 꺼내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해당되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불필요한 보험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미래를 위한 든든한 종잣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